뭐예요? 렘넌트들의 학업이잖아요. 맞죠? 내가 당장 뭐 미래에 뭘 하고 싶은지 몰라. 그럴 수도 있어요. 발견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맡기신 오늘의 업은, 나의 업은 학업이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내가 나의 업에 대해서 내가 중심을 들여보자. 한번 그렇게 말씀을 붙잡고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렘넌트의 삶은 어쨌든 하나님이 완전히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잠언서 16장 9절에 보니까 사람이 자기가 인생을 계획을 할지라도 그것을 이끌어 가신 분은 하나님이라 했어요. 아무리 우리가 계획을 원대하게 멋있게 짜도 내 인생의 주인과 결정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중이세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인이시기 때문에 말씀의 인도를 받으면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가 인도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속에서 예배에 성공하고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요. 그러면서 오늘 나에게 맡기신 나의 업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갖고 도전해 보시고요. 그러면서 내가 내 인생의 계획을 짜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인생의 결정권자는 하나님이시다를 인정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 이 학교에 보내시고 이 가정에 보내시고 이런 만남을 주시고 이런 문제 가운데로 이끄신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중이시란 그 사실을 인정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하나님은 자녀를 향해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거든요. 이 삶의 인도를 받으셔야 돼요. 말씀의 인도. 그래서 말씀의 인도 받고 내 계획을 자꾸 하나님께 하나님 이대로 되게 해주세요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주여 주님의 원대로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면은 가장 정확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 뜻과 하나님 뜻이 일치가 안 해. 그럼 내가 틀린 거예요? 하나님이 틀린 거예요? 내가 틀린 건데 솔직히 내가 고집이 있기 때문에 바꾸기가 힘들어. 그럼 하나님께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뜻은 이건데 하나님 뜻은 이거라네요. 그럼 내 뜻이 난 정말 하기 싫은데 하나님 뜻을 바꿔주세요. 아니면은 <laughs> 내 뜻이 바뀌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응답을 하십니다. 말씀으로 응답을 주시고요. 나에게 생각의 깨달음을 주십니다. 렘넌트들이 오늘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리스도 주인 삼고 누리고, 오늘 강단 말씀 인도받고, 오늘의 나의 업에 대해서 하나님 주신 지혜로 하고, 자, 오늘에 대해서 불신자들 열심히 하는 사람들 많아요.
불신자들 오늘을 제대로 일하는 사람 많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과 똑같이 살지 말고 나는 오늘을 살아가는데 내 업을 하는데 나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힘 가운데서 열심히 한다는 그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속에서 강단의 말씀의 인도를 받으면은 반드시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해서 예비하신 그 길대로 반드시 인도받고 증인될 줄 믿습니다. 나의 지금 있는 문제가요, 나중에 똑같은 문제 있는 사람한테 답을 주는 증인으로 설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로 뚫어버리면은 내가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그리스도로 답을 줄 수 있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그리스도에 집중하시고 말씀에 인도받는 게 모든 것입니다. 렘넌트들이 오늘도 이런 영적 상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본론에 매일, 오늘 매일 이 복음의 길을 가자. 하나님, 오늘 하루도 딱 눈을 뜨면은 복음의 길을 걸어가게 해주세요. 기도하시기 바래요. 저는 이게 우리 Remnant 이제 강단이 지난주 우리 어른 강단이었잖아요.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기도한 게 뭐냐면, 하나님, 주는 나의 주님은 오늘 그리스도십니다. 나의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난 오늘도 그리스도 떠나면 안 돼요. 나의 주인 되어주세요. 고백하고요. 그러면서 하나님 한 주간 복음의 길을 걸어가라 하셨습니다. 복음의 길을 내가 오늘도 걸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서 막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복음의 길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 않은 것처럼 나도 복음의 길로 갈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내 생각과 마음을 주관해 주세요. 자, 보세요. 말씀, 성경 구절에 이게 나왔잖아요. 12군단도 되는 천사를 보낼 수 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뜻, 성경을 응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 그게 바로 복음의 길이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성경 구절이랑 제목을 연결시켜서 뭐 한 거예요? 기도한 거예요. 그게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다니까요. 그러니까 무슨 사건이 터졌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과연 복음의 길이 뭘까? 예수님께서는 내가 손해보더라도 복음의 길을 가셨는데 그럼 내가 여기서 해야 되는 선택, 복음의 선택은 뭘까? 복음의 길의 선택은 뭘까? 이게 순간 생각나는 거예요. 강단 말씀이 계속 맴도는 거죠. 렘넌트들이요, 전체를 다 기억할 수는 없어요. 말씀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매일매일 강단 말씀 보면 좋겠지만 사실 힘들잖아요. 여러분 체질이 안 되니까. 그래서 내가 한 단어, 한 문장, 한 성구를 붙잡고서 계속 머릿속에 맴돌게 돌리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우리 강단 말씀 뭐였어요? 하나님이 주인 된 Remnant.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주인 되고 싶습니다. 근데 마음은 어린데 육신이 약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 직접 되어주셔야 됩니다. 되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원대로 인도받게 해주세요. 그 제목이랑 성경 구절을 이어서 계속 기도했거든요. 그러니까 Remnant들이요, 그러니까 계속 머릿속에 맴돌더라고요. Remnant들도요, 의연이 고개를 드세요. 네. <clears throat> Remnant들은요, 강단 말씀을 딱 붙잡으시고 제목과 성경 구절을 붙잡으셔서 항상 머릿속에 내 생각이 아니라 말씀대로 자꾸 생각하시고, 어떤 사건이 터졌다, 문제가 일어났다, 뭐 만남이 생겼다, 말씀에 비추어서 보시기 바래요. 내가 속아서도 괜찮아요. 속았어도 속고 나서도 말씀을 비추어서 생각해 보시면 돼요. 아, 내가 속았구나. 아, 하나님 내가 이렇게 속았네요. 말씀을 치고 나 도와주세요. 나의 주인 되어주세요. 그래서 매일 복음의 길을 간다는 거는 말씀을 따라서 말씀이 맴돌아서 말씀을 인도를 받는 렘넌트가 되는 게 복음의 길을 가는 겁니다. 정말로. 그래서 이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이 예배와 복음이 선포되는 자리가 이 강단이고 교회잖아요. 렘넌트들 그래서 예배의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요, 복음의 길이 아니라 육신의 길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니까 세상 임금, 세상 신, 마귀가 왕노릇하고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마귀가요, 사단인 마귀가 만들어놓은 문화 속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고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떨어지게, 멀어지게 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렘넌트들이 세상의 이제 흐름을 따라가고 세상 문화를 따라가고 말씀을 떠나고 나 중심으로 빠지게 되면은 반드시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집니다. 그리고 속게 돼요. 렘넌트들이 세상 신, 세상 임금이 만든 그 문화와 세상 컨텐츠를 따라가면 하나님과 반드시 멀어지게 되고 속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육신의 길, 이 육신의 길에 하나님 내 힘으로는 자꾸 여기 빠져들어요. 인정하셔야 돼요. 솔직히 저도 빠져들거든요. 가만히 멍 때리고 있죠? 핸드폰 보게 되면 <laughs> 당연히 세상 유튜브 같은 거 다 세상 거잖아요. 자연스럽게 여기에 빠져. 목회자건 중직자건 상관없이 다 똑같아요. 사람은요. 나의 약함을 인정하세요. 하나님, 저는 육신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하나님 자녀예요. 연약해요, 하나님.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은혜 주셔서 나를 뛰어넘고 예수님이 내 주인 되어 주셔야 돼요. 이 흑암을 꺾어주세요 하고 기도하셔야 돼요. 왜냐면 나는 약하니까요. 사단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나의 우상이 뭔지, 나의 약점이 뭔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걸 틈타기 때문에 하나님 오늘도 세상의 길, 육신의 길에 빠지는 나 아시죠? 하나님 여기서 빠져나오지 않도록, 빠질 수 있도록 정말로 은혜를 주시고 나의 주인 되어 주세요. 고백하셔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은 반드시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상태로 갑니다. 나 중심에 빠지게 돼요. 나를 우상숭배, 나를 위해 살아가. 그러니까 당연히 돈이 필요해. 물질 중심, 성공 중심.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돼. 렘넌트들이 이런 영적 상태에 빠지면은 한 주간을 사단에게 속겠죠. 놓치겠죠. 그래서 렘넌트들이 정말로 하나님 세상의 육신의 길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 성경에 보면요, 제자들도 빠졌고요, 대제사장도 빠졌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 세상의 육신의 길을 따라갔다니까요. 우리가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 너희가 육신의 길에 빠지기 쉬우니까 하나님께 육신의 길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 그러면서 한 주간 복음의 길을 따라가도록 한번 인도받아봐. 이거거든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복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어요? 나는 자꾸 이 육신의 길에 빠지는 사람이라니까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돼요? 자꾸 육신의 길에 빠지는 내 생각과 내 자아와 내 모든 것을 부인하고 나를 없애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뭐라 해요? 갈라디아 2장 20절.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 렘넌트들의 주인이 그리스도가 사셔서 여러분들의 주인 되셔서 하나님 육신의 길이 아니라 내가 오늘도 복음의 길로 가게 해주세요. 내 선택, 육신적인 내 선택, 내 생각으로 자꾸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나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서 선택하시는 것을 내가 따라가게 해주세요. 나의 인생의 결정권자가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알고서 내가 내 머리로 인도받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게 완벽하고 정확한 게 믿어져서 그 말씀을 따라 선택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길이 아니라 복음의 길로 가는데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셔야 돼요. 그러면서 자꾸 나는요 인본주의 쓰거든요. 인본주의 쓰지 말도록 우리가 인도받아야 되죠. 내가 내 주인 돼서 자꾸 인본주의 써요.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잡으러 온 그 로마 군인들, 유대인들을 보고서 칼을 뺐어요. 오늘 본문에 나왔죠. 그때 뭐라 하셨냐? 칼을 꽂으라. 칼을 가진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내 힘으로 뭔가 해결해 보려고 이 로마 군인들이 잡으러 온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칼을 뺐는데 그 칼로 그 로마 군인들을 무찔릴 수 있겠어요? 불가능하잖아요. 그 문제에 대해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인본주의 쓰면은 반드시 사단에게 속게 된다는 거죠. 칼을 꽂으라. 너희가 너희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12군단이 되는 천사를 보낼 수 있어. 하지만 이게 복음의 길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아. 그래서 인본주의 쓰지 말아라. 렘넌트들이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은 일 커지고요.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은 더 돌아가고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나의 주인이 하시도록 하셔야 돼요. 나의 주인. 바로 믿고 맡기는 길이죠. 나의 주인이 하시도록 믿고 맡기는 길. 그게 뭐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나왔던 것처럼 53절에 54절에 보니까 나는 하늘의 천군과 천사 12군단이 되는 천군 천사를 파송시켜서 이 군인들, 이 모든 것들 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나한테 있어. 진짜 사실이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하나님의 자신이니까. 그렇지만 나는 복음의 길로 갈 거야. 믿고 맡길 거야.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내가 인도받을 거야. 그래서 나는 내가 지금 당장 손해보지. 하지만 나 인본주의 쓰지 않을 거야. 하지만 내가 이거 능력으로 해결하지 않을 거야. 왜? 내 인생의 결정권자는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야. 그걸 누가 얘기하셨어요? 하나님 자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셨다니까요. 예수님이요, 나의 주인, 나의 인생의 결정권자는 바로 하나님이셔. 나 인본주의 안 쓰고 나는 복음의 길로 믿고 맡기고 갈 거야. 하나님이 하시도록 할 거야. 하나님 믿고 기다릴 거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실 거야. 나는 그동안 뭐 할 거야? 나의 주인 바꾸고 복음의 길 계속 그리스도를 선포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이 그리스도니까 뭐 그리스도 선포하진 않았겠지만 우리로 치면은 나는 문제가 와도 이거 인본주의 안 쓰고 계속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선포하고 계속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말씀의 인도를 받는 그 상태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복음의 길로 갈 거야. 육신의 길로 인본주의 쓰지 않을 거야. 이거를 예수님께서 스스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렘넌트들도 매일매일 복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매일요. 매일매일 복음의 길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나를 없애는 거예요. 아, 나는 육신의 길로 가는 사람이고 자꾸 인본주의 씁니다. 그래서 정말로 나의 주인이 그리스도 되셔야 되고요. 내가 말씀의 인도를 받고 싶어요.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가고 싶어요. 하나님이 해결하시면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나의 인생의 결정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를 매일매일 뭐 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게 복음의 길 가는 것입니다. 렘넌트들이 날마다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실천입니다. 이게 이제 내용이라면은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한 주간 좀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나를 점검하자. 나를 인정하셔야 돼요. 내가 점검이 되어야지 나를 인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보니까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말하고 있거든요. 내가 자꾸 세상의 것, 육신의 길로 육신의 것, 썩어질 것을 심고 있지는 않은가? 아니면 내가 과연 복음의 길로 가면서 영적인 것, 영생의 씨앗을 심고 있지 않는가? 점검하셔야 돼요. 그리고 점검했다면은 이제 주인을 바꾸셔야겠죠. 만약에 내가 점검했는데 자꾸 육신의 길로 가. 내가 내 주인 되네? 아, 그러면 하나님, 내가 자꾸 육신의 길로 가요. 내가 주인 되지 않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주세요. 그래서 내가 복음의 길로 가게 인도해 주세요 하고 늘 말씀드린 거 마태복음 16장 16절 그리스도 주인으로 고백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들이 날마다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시고 나의 왕으로, 나의 참 선지자 제사장으로 인정하시는 그 속으로 실제적으로 들어가시는 게, 그게 어떤 길이에요? 그게 복음의 길이고요. 그게 사탄에게 속지 않는 길이고요. 오히려 그 사탄을 무릎 꿇게 하고 사탄을 떠나게 하는 길입니다.
나를 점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나를 점검해 보세요. 아, 나는 과연 세상의 길을 자주 갈까? 복음의 길을 자주 갈까? 아, 세상의 길을 좀 자주 가는 것 같아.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신 건 복음의 길인데 내가 알지만 잘 안 되네. 하나님, 내가 세상의 길을 자꾸 걸어가는데 복음의 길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한테 은혜를 주세요 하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의 주인 되어 주세요 기도하시는 거예요. 나의 주인은, 나의 주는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면 나는 오늘도 하나님 떠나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 참 선지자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 주세요. 지금 그리스도가 아니면 사탄에게 100% 속아요. 하나님 이 떠나게 만든 사탄을 멸하신 그리스도가 나의 왕 되어 주시고 주인 되어 주세요. 나의 저주와 지옥과 재앙 상태에서 빠져나오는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 주세요. 난 오늘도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 불가능입니다. 절대 안 돼요, 나는요. 그래서 주인을 자꾸 바꾸시고 복음의 길로 걸어가시도록 인도받자. 그러면서 우리가 할 실천은 말씀 인도. 말씀의 <clears throat> 인도를 받는 게 우리가 가장 안전한 길로 승리하는 길이죠. 그래서 베드로 후서 3장 2절에 사도로부터 들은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하려 함이라. 계속 기억하셔야 돼요. 사도를 통해 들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이 사도를 시켜서 주신 말씀이에요. 지금 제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씀 주신 건 확실해요. 그걸 믿으셔야 돼요. 인정하셔야 돼요. 이 자리에 앉아서 말씀 듣고 있다는 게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렘넌트를 향해서 말씀 주신 거거든요. 그러면은 하나님, 이 말씀을 갖고서 내 머릿속에 계속 맴돌아서 세상의 길로 육신의 길로 가는 내가 아니라 복음의 길로 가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군 천사 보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길을 하기 위해서 인본주의 안 쓰시고 그 능력을 안 나타내시고 복음의 길로 갔듯이 나도 그 복음의 길로 갈 수 있도록 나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해 주세요. 그걸 듣고서 계속 머릿속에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복음의 길로 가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자, 렘넌트가 말씀 속에서 본문 속에서 내가 은혜되는 걸 붙잡고 제목과 연결시켜서 계속 그걸 놓고 계속 기도하신다면요, 맴돈다니까요. 계속 맴돌아서 내 삶에 구체적으로 좀 더 기도할 수 있다니까요. 그렇게 적용하시고 내 문제 상황 속에서 만약에 그게 생각났어. 그럼 전에 같았으면 내가 내 마음대로 행동했을 거예요. 인본주의 썼을 거예요. 근데 인본주의가 안 써져. 그래서 말씀대로 기도하고 기다렸어. 만약에 내 대처 방법이 바뀌었어. 그게 뭐예요? 그게 말씀이 성취된 거예요. 말씀이 기억나서 말씀을 적용한 게. 그러면 그 성취의 결과는 당장에 뭐 응답이 없을지라도 그 성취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내 인생은 완전히 성령 인도받는 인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가 말씀 붙잡았더니 엄청난 대단한 응답이 왔다 안 왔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내 상태가 말씀의 응답을 받는 그 영적 상태가 되고 흐름을 따라하는 그 상태가 되는 게 모든 것이라니까요.
말씀의 인도를 받는 Remnant가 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도 다 완전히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나한테 있는 문제도 괜찮아요. 말씀의 인도 받는 Remnant가 되면은 완벽하게 가장 좋은 곳으로 바꾸십니다. 믿으시고 실천 중요합니다. 나를 점검하고 나의 주인을 바꾸고 말씀의 인도를 받자. 자꾸 말씀을 내 머릿속에 집어넣고 맴돌게 해서 말씀으로 자꾸 살아가자. 자, 결론입니다. 결론은 정리한 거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 Remnant의 오늘이 미래이다. 오늘 복음의 길을 가자. 자, 마음가짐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약해서 복음의 길로 잘 못 가지만 그래도 내 마음은 진짜 복음의 길로 가고 싶어요 하는 마음가짐이에요. 내가 하나님 주일날 오면 딱 너무 졸려요. 졸린데 자꾸 잠이 오는데 그래도 내 마음은 진짜로 예배 드리고 싶고 이 말씀의 인도 받고 싶어요. 그럼 진심 있잖아요. 진심. 내가 못하더라도 진심을 가지면 된다니까. 진심. 진심, 중심. 하나님 그 진심과 중심을 보시고 진심이 있다면은 도와주신다니까요. 진짜 진심이라면요. Remnant들이 진심을 가지시기 바래요. 하나님, 내가 진짜로 복음의 길로 가고 싶은 Remnant 진심을 가지시면은 내가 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그 약함을 도우시고 흑암을 꺾으시고 나를 인도하십니다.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예요. 마음가짐을 갖자. 내가 복음의 길로 가고 싶다는 그 마음가짐, 중심을 갖고서 안 돼도 자꾸 말씀으로 갈라 하고 인도받으라 하는 그런 자세를 갖자. 그리고 두 번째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인본주의 쓰지 말고 주인을 바꾼 복음의 길, 말씀의 길로 가자. 자, 인본주의 쓰지 말고요. 주인 바꿔서 주인을 고백하시고 바꾸고 말씀의 길, 복음의 길로 가자. 주인 바꾼 상태에서 강단 말씀을 인도받자. 이렇게 되면은 반드시 성령 인도 받습니다. 세 번째 함께 있습니다. 시작. 나를 점검하고 도움을 구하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나를 점검하세요. 나는 자꾸 세상의 길로 육신의 길로 가요. 인정하세요. 난 약해요. 하나님. 하나님 도우심이 없고 하나님 은혜가 없으면 나는 사탄에게 또 속아요. 장난감 돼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의 주인 되어주세요. 말씀을 따라가도록 도와주세요. 내 진심 중심은 이겁니다. 이걸 고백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나를 인정, 나를 점검했다는 거는 나를 인정하는 거예요. 아, 나는 진짜로 <laughs> 너무 세상을 좋아해. 나는 너무 육신적이야. 난 너무 창세기 3장적이야. 나 중심이야. 난 너무 돈을 좋아하는 것 같아. 난 너무 먹고 사는 의식주에만 매여 있어. 그걸 인정하면 돼요. 하나님께. 인정하고, 그래서 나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가 나의 주인, 그리스도 주인 되셔야 돼. 나의 주인 되어 주세요 하고 요청하시는 거예요.
나를 인정하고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알지만 못하는 거 어떻게 해요? 알지만 못하는데. 난 약하잖아요. 알지만 못하는데 어떻게 해요? 진짜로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면 나는 불가능이잖아요. 그럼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가 이 문제 이거 하나님 그리스도 역사하시면 해결되는 거 알지만 자꾸 나 인본주의 쓸라 하는 내가 너무 약해요. 하나님 나 인본주의 안 쓰게 자꾸 복음의 길로 갈 수 있게 약한 나를 도와주세요 하고 나를 그냥 인정하시면 돼요. 내 힘으로 자꾸 이거 할 수 있겠다 자꾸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인본주의 쓰지 마시고요. 나를 그대로 인정하시고 약함을 도와달라고 하시고 진짜로 맡기고 하나님이 안 해주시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거 진짜 전적으로 믿고 인도받는 Remnant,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이런 나를 버리고 너 왜 못해 하는 게 아니라 나를 도우시고요. 나의 이 기도에 요청에 응답해 주십니다. 피할 길을 주신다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한 주간 자꾸 세상의 길로 가는 나, 내가 주인 되는 상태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고 말씀의 인도를 받는 복음의 길로 가시는 우리 선생님들 Remnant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위해서요. 제목을 기억하세요. 복음의 길로 가자 한 주간. 그러면 복음의 길로 가는 게 뭐지? 본문에 나와 있어요. 아, 예수님께서 12군단 된 천사를 보내서 해결할 수 있어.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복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그렇게 안 하셨어. 그리고 인본주의 쓰라는 베드로에게 인본주의 쓰지 말라고 하셨어. 아, 그럼 나도 인본주의 쓰지 않고 정말로 예수님처럼 믿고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하나님 원대로 하옵소서 하는 고백을 해야겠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되는 복음의 길로 한 주간 가게 해주세요. 그거를 계속 계속 생각날 때마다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생각날 때마다 계속 기도하거든요. 강단 말씀 이번 주 이건데 이 포인트인데 하나님 이 포인트를 갖고서 계속 기도해요. Remnant들도 이거 붙잡고서 주일날 그래서 잘 들어야 돼. 예배를 잘 드리고 잘 듣고 정리한 다음에 주일날 정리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일주일을 이 말씀 갖고 계속 돌리면서 살아가지. 그래서 주일날 잘 예배 승리하고 계속 말씀을 하면서 그 삶을 살아온 걸 포럼하는 거예요. 주일날. 내가 지난주에 이렇게 말씀 붙잡고서 성경 구절 붙잡고서 인도 받았는데 내 삶에 적용해서 이렇게 인도 받았습니다. 이게 뭐예요? 그게 포럼이에요. 이렇게 말씀 성취를 포럼하는 Remnant들이 이렇게 된다. 다 된다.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말씀에 인도받는 엄청난 Remnant들이 되는 거예요. 지금 오늘 이 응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나중심의 육신의 길, 세상의 길, 어둠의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복음의 길로 가게 하시고 인본주의 쓰지 않고 믿고 맡기고 나의 주인을 바꾸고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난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날마다 고백하면서 선포하면서 말씀의 인도, 성령의 인도 받고 실제적으로 24시간 강단 말씀이 내 머릿속에 생각이 나고 맴돌아서 어떤 경우와 사건과 문제에도 강단을 실제적으로 적용하고 성취가 되어지는 응답 속에 있는 Remnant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는 너무 약합니다. 체질적으로 너무 연약하고 창세기 3장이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자꾸 도와주셔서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을 지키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